아, 반갑습니다. 어느덧 이천이십오 년 오월 달입니다. 가정의 달, 그리고 어린이날이네요. 국경일이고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전국에 다 대한민국의 미래 세대를 위해서 어린아이들이 방정환 선생님 말씀하시듯이 그렇게 사는 대한민국 되도록 우리 모두 화이팅 합시다. 이곳은 가까운 동네에 늘푸른 공원이라는 작은 공원이 있어요. 아, 숲, 꽃, 그리고 작은 산새 소리가 들리네요. 그런 모습들을 마음에 가슴에 한번 담아보고 싶어요. 오늘도 여러분이 하는 모든 일이 무조건 화이팅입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한 날 되십시오. 출발하겠습니다. <laughs> 아, 늘푸른 공원 참 꿈이 참 좋으네요. 와, 저는 마음으로 많은 분들에게 나만의 캐릭터 있는 유튜브 채널을 만드는 일을 제가 배우고 습득하고 또 아는 지인들과 함께 또 같이 마중물 역할을 합니다. 여러분도 같이 한번 관심을 갖고 귀를 기울이시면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자기가 찍어서 글자도 넣고 음악도 넣어보고 그리고 여러 가지 변환도 한번 해보고요. 그런 방법을 같이 한번 연구해 보자고요. 그렇죠? 네, 기다리겠습니다. 와, 오월달이 되니까요. 이제 아침 요새 하루 주말에는 비가 좀 왔었는데 비가 오고 또 바람도 불고 하니까 많은 꽃들이 지금은 또 이렇게 녹익어 가는군요. <laughs> 우리의 삶도 기쁜 날, 즐거운 날, 행복한 날도 있지만 어렵고 힘든 날도 있잖아요. 나라도 그렇게 어려울 수도 있겠죠. 그러나 다시 한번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다시 화이팅 하는 거죠. 오뚜기처럼 말입니다. 와, 너무 좋은 오늘의 계절입니다. 오월달입니다. 가정의 달이고 어린이날이고 또 부모님 어버이날이고 모두 모두가 행복한 날 되었으면 좋겠어요. 와, 그래요. 너무 감사합니다.